여러분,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은 광야 사십 년의 여정이 끝나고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계수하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 계수는 출애굽 직후였습니다. 그러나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인해 그 세대는 광야에서 죽고 이제 새로운 믿음의 세대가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십니다. 비록 한 세대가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낭독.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 조상의 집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 무릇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족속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족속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족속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족속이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종족들이라. 계수함을 입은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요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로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여호와께 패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불이 이백오십 인을 삼킨 것이라. 그들이 정계가 되었으나 그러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족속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족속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족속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족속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족속이라. 이는 시므온 종족들이니 계수함을 입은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족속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족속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족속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족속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족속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족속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족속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함을 입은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그러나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족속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족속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족속이며 베레스 자손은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족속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족속이니 이는 유다 종족들이라.
계수함을 입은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족속과 부아에게서 난 분이 족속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족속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족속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함을 입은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족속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족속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족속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함을 입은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요셉 자손은 그 종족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 자손은 마길에게서 난 마길 족속이라. 마길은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것이 길르앗 족속이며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족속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족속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족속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족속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족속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족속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함을 입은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족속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족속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족속이며 수델라 자손은 에란이니 에란에게서 에란 족속이 났으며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라. 계수함을 입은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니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족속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족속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족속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밤 족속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족속이며 벨라의 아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족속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족속이 났으니 이는 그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함을 입은 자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수함에게서 수함 족속이 났으며 이는 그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의 모든 족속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족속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족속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족속이며 브리아 자손은 헤벨에게서 난 헤벨 족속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족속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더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함을 입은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스엘에게서 난 야스엘 족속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족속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족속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족속이라.
이는 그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함을 입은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함을 입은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 땅을 그들의 명수를 따라서 그들에게 기업으로 나눌지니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며 그들의 계수함을 입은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그 땅을 오직 제비 뽑아 나눌지니 그들이 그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기업을 얻을 것이요 그 다소를 물론하고 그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의 계수함을 입은 자는 그 종족대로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족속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족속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족속이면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족속과 헤브론 족속과 말리 족속과 무시 족속과 고라 족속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레위인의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함을 입은 모든 남자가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을 얻지 못하므로 이스라엘 자손 중에 계수되지 아니하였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의 계수한 자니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 그 계수함을 입은 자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묵상의 시간. 민수기 이십육 장은 새로운 시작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수민수기 일 장은 출애굽 후 시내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세대는 불신앙으로 가나안 입성을 거부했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두 번째 계수민수기 이십육 장은 광야 여정의 끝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새로운 세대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비록 한 세대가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다음 세대를 통해 그 약속을 완성하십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세대입니까? 불신앙으로 광야에서 방황하는 세대입니까? 아니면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세대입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과거의 실패가 아니라 오늘의 믿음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그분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새로운 소망으로 채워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 한 구절은 하루의 끝에 말씀으로 위로받고 싶은 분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묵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은 이에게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오늘 말씀 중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고백이 다른 이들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